자, 우리 성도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성탄 맞이해서 우리가 새벽 홈파티를 하기로 했죠. 자, 오늘은 특별한 셰프님을 모시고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셰프님 소개와 재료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셰프 아그리파리입니다. 먼저 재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준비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강도사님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유인물을 잘 보시고요. 맨 먼저 해야 될 일은 계란을 풀어서 계란물을 만드는 겁니다. 그럼 먼저 계란을 깨서 계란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도사님 준비 안 되셨어요? 이거 그릇 하나 가져오세요. 그럼 셰프 먼저 일단 지나가겠습니다. 계란을 땅에 놓고 아주 곱게 잘 풀어줘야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뭐죠? 스피드입니다. 스피드.
자, 여러분들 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계란물을 열심히 풀지 않으면 좀 이따 계란물을 체에다 받칠 텐데 체에다 남아보니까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힘들더라도 꼼꼼히 풀어주세요. 원래 여기다가 소금을 쪄 넣으면 잘 풀어지는데 우리는 그 재료 중에 짠 게 많이 들어있어서 소금을 지금 더하지 않았습니다.
네.
저 정도 되면 그릇이 마땅하게 없어서 여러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집에서 잘 보시고 그릇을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체에 받치겠습니다. 체에 받쳐보면 깨끗하게 알끈도 없이 이렇게 예쁘게 노란 계란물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밑에, 채 밑에가 계란이 많이 묻어서 이걸 긁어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자, 셰프님, 그 계란끈을 이렇게 다 걷어내는 특별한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자, 강사님 하겠습니다. 있죠. 일단 보기가 아주 좋고요.
자, 이렇게 계란물이 준비됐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계란양만큼 우유를 이제 섞어야 됩니다. 제가 이 집에 냉장고에서 우유를 가져왔는데요. 한 3스푼 정도면 하나, 3스푼 정도면 충분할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걸 서서히 저어서 계란과 우유가 잘 섞이도록 해주세요. 이 물에다가 우리가 샌드위치를 햄하고 치즈를 넣은 다음에 이 물에다가 이제 담글 겁니다. 그래서 잘 섞어 주셔야 돼요.
아, 여러분들 부드럽게.
그렇지만 예쁘게 잘 섞으셔야 됩니다.
<laughs>
빈틈없이 색깔이 똑같이 나오도록.
네. 자, 이렇게 기본 준비가 끝났으면 다음에 뭐 어떻게 할까요?
다음에는 이제 식빵을 자를 차례입니다. 식빵을 절대로 한 개씩 자르면 안 되고 이 세 개를 이렇게 붙여서 움직일 거니까 반드시 세 개를 넣고 잘라야 합니다. 그래서 식빵을 자를 때 특히 조심해야 될 것은 칼이 잘 들면 큰 문제가 없어요.
네.
근데 칼이 안 들 경우 이게 세 개 누르면 식빵의 모양이 깨지게 돼서 이쁘지가 않아요.
네. 아, 무너지게 된다 말씀이시죠?
그리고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이 줄을 잘 맞춰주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식빵을 자를 때도 칼을 반드시 누르는 것보다 세워서 접촉면을 좁게 해서 천천히 톱질하듯이 식빵이 눌러지지 않도록 잘라야 됩니다. 예쁘게 이제 상당히 많이 진행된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자르실 때 지금 강도사님 것과 제게 차이점이 똑같은 식빵을 잘랐는데 강도사님 건 굉장히 작아져 있죠. 강도사님이 작아진 이유가 이걸 눌러가지고 손가락 자국이 막 나잖아요.
아, 맞습니다.
이러면 보기에 맛이 없어요.
아.
자, 그 다음에 식빵을 도마에다가 펴놓습니다. 하나, 둘. 이제 마지막 위에 있는 것을 한쪽으로 더, 이게 나중에 덮어질 거니까 뒤집어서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딸기잼을, 자, 나눠드린 이게 한 장에 하나씩 소요됩니다. 제가 발라보니까 한 장에 하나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예쁘게 잘 펴서, 그 다음에 하나를 더 짜서, 자, 이렇게 바른 후에 예쁘게 잡고, 이때도 식빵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조심조심해서 예쁘게 고루 펼쳐주세요. 너무 가위까지 나가지 않아도 돼요. 이게 불에 들어가기 때문에 좀 이따 불에 녹으면서, 불에서 녹으면서 잼이 옆으로 쭉 퍼지기 때문에 너무 가위까지도 가면 이게 녹으면서 옆으로 삐져나올 수가 있어요.
음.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만큼 정도로 발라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유인물대로 이 다음에 치즈를 한쪽에는 체다 치즈, 한쪽은 모짜렐라 치즈를 잘 까서 전 잘 안 보여서 이게 까기가 힘들어요.
아, 네.
아, 여기 있네요. 네. 그죠? 그 다음에
모짜렐라는 그냥 가루로 된 것도 사용해도 상관없나요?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초보자들은 가루로 된 걸 사용하면 펼쳐야 되기 때문에 이걸 계란물 묻히고 빵가루 묻히는 사이에 이 모양이 흐트러지거나 모짜렐라 치즈가 일부분 이렇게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쓰는 게 아무래도 모양을 잡기가 좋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햄을 하나씩 올려요. 다 올리셨나요?
네.
그 다음에는 이게 허니 머스타드인데요. 이걸 햄 위에다가 바릅니다. 햄 위에다가.
자, 적당히 꼼꼼하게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바르려고 시도하지 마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이게 흘러나오니까
네,
이 정도. 자, 지금부터는 이제 정성이 좀 필요하고 스킬이 필요한 공정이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조금 어렵죠. 일단 햄을 모아주세요. 덮습니다. 덮고요.
네, 끝에 있는 거를 바로 위로 올리고요.
왼쪽에 가운데 그 다음에 오른쪽에 놨던 걸 뒤집어서 덮어야 모양이 맞아요. 여러분들 반드시 자르기 힘들 거니까. 그러면은 잘랐던 모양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여기다 빵가루를 놓고 계란물 간 다음에 빵가루 가서 모양을 만든 다음에 다시 이 쟁반에다 놓을 겁니다.
예, 네,
먼저 빵가루를 먼저 준비를 해야 됩니다. 빵가루를 준비를 하시고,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어려워하시는데 이 샌드위치 합쳐진 걸 계란물에다 담궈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오래 담그면 이게 풀어져 버리고 손으로 잡는 순간 손자국이 다 나버려요.
네. 아, 모양이 망가진다는 말씀이시죠?
망가지고, 그리고 조금 너무 살살 잡으면 우리가 채워놨던 잼이나 이 햄, 치즈 같은 게 다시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네네네. 아,
그래서 너무 잡지 않고 순식간에 예쁘게 하는 게 기술입니다.
예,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전체 면을 다 해야 됩니다.
사면을 골고루 발라주셔야 됩니다.
사면 옆에까지 다 해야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네.
자, 이렇게 이 정도로 순식간에 하는데 얼른 빵가루를 옮겨서 빵가루를 입혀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빵가루도 빵을 이때 살살 잡아야 돼요. 빵을 정말 살살 잡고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제 빵가루로.
그럼 이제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식간에 하셔야 되니까. 자, 당황하지 마시고, 자, 사면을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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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골고루. 자, 여기서 펴셔서,
그래서 자꾸 모양을 빵가루 위에서 만드세요. 지금 예쁘게 만들어 놓지 않으면 다 만들어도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옆에도 혹시 빠진 데 있나 보셔서 꼼꼼하게 마무리를 잘 하세요. 자, 그래서 이걸 옆에다 살짝 옮겨 놓고요.
네.
자, 이걸 기름에 이제 튀길 겁니다. 불을 다루는데 가장 큰 주의점은 센 불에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버터를 쓰거나 올리브유를 써야 되는데 절대로 센 불에다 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인덕션 렌지를 쓰시면 인덕션 렌지의 불 크기가 5나 6 정도로 맞춰서 하셔야 되고, 이런 가스 렌지에서는 정말 낮은 불에서 익혀야 됩니다. 불을 일단 낮게 맞춰보시고, 처음부터 올리면 힘드니까 버터는 단점이 타는 점이 낮아서 금방 쉽게 탈 수 있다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버터로 하고, 강도사님은
저는 올리브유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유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리브유는 그럼 어느 정도를 부으면 될까요, 셰프님?
전체가 다 잠길 정도로, 바닥을 다 닿을 정도로
네. 정도만 조금 될까요?
조금 더 주세요. 네, 됐습니다.
네.
그리고 버터는 하다가 모자랄 수도 있고 이러니까 버터 같은 경우 양을 잘 봐가면서 버터를 자꾸 보충해 주셔야 돼요.
네.
여기다 곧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로 넣으면 될까요? 조금 알겠습니다.
올리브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올리브. 네.
자, 올리브유 같은 경우에는 끓는 점이 조금 올라온 뒤에, 온도가 좀 올라온 뒤에 튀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겉에 계란하고 빵가루하고 우유가 묻었기 때문에 아차는 순간에 금방 타게 색깔이 날 수가 있어요. 속에까지 열이 전달되기 전에
네.
겉에만 탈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번 팬에 올리시면 자꾸 이렇게 얘네들을 데리고 다녀야 돼요. 데려다서 한쪽만 시커멓게 타는 일이 없도록 잘 하셔야 됩니다.
골고루 튀겨질 수 있도록.
그렇죠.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 밑에서도 노란, 익어가지고 노란 기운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그때 한번 살짝 뒤집어서 봅니다. 이 정도가 초반에 이 정도가 딱 구워지면 이렇게 노랗게 구워지면 돼요. 그래서 이때 다시 이제 버터가 많이 모자랄 텐데, 그래서 버터가 있는 쪽으로 다시 빵을 이렇게 데리고 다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되면 모서리를 익혀야 전체가 한 덩어리가 되고 모양이 예뻐요. 모서리를 버터물이 아직 있는 곳에서 모서리를 익혀야 됩니다. 좀 익혔으면 또 돌리고, 이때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게 잘못하면 손이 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 대지 않도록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한 면이 절대로 3분 이상 넘도록 계속 가지고 있으면 치즈가 녹아서 흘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색깔이 아주 좋은 색깔로 아주 먹음직스럽죠?
저는 큰일 났는데요, 셰프님.
왜요?
저는 지금 모양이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래도 뭐 초보치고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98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500점 만점에.
<laughs>
이게 핵심이 이렇게 이것을 익혔을 때 좀 이따 이제 이걸 4등분을 자를 거거든요. 잘랐을 때 해체되지 않고 모양이 유지돼야 된다는 거예요. 모양이.
아, 그래서 여기 사면도 튀겨주는 이유가,
그렇죠. 한 덩어리가 되도록 유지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러면 거침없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런 모양으로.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키친타올이 있으면 키친타올을 바닥에다 까시고, 제가 키친타올을 가져왔는데, 자, 일단 그대로 놓겠습니다. 키친타올 놓고 이래서 놓고 좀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바로 썰게 되면 금방 열이 이제 전달됐을 거 아니에요, 속으로.
네네네.
치즈 같은 거 녹아 있으니까 이 치즈가 그대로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양을 망가뜨리게 되니까 이게 또 레스팅을 좀 해야 돼요.
아,
이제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에는 그게 파프리카를 좀 잘라놓고 그랬는데 파프리카 말고 토마토나 기타 과일들을 같이 드시면 좋고, 그다음에 이게 잘라서 플레이팅 한 다음에 집에들 잘 안 갖고 계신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슈가 파우더를 좀 치면은 훨씬 더 맛있는 샌드위치를 드실 수가 있어요. 슈가 파우더 치실 때 이걸 바로 치시면 안 되고 아까 계란을 풀었던 그 체에다 놓고 체를 이용해서 이 슈가 파우더를 쓰셔야 됩니다.
네. 아. 자, 여러분, 처음에 빵을 썰 때 주의하셔서 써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모양이 좀 더 이쁘게 나올 수 있고, 또 그리고 빵을 위치를 놓으실 때 셰프님이 설명하신 대로 순서대로 놓으셔야 모양이 망가지지 않고 예쁘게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저처럼 고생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몬테크리스토 오늘 토스트 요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요. 셰프님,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늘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라는 상당히 생소한 요리를 여러분하고 같이 해봤습니다. 물론 만들기 좀 어렵긴 해요. 근데 잘해서 드셔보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방송 진행을 처음 하다 보니까 방송이 첫 출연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음에 다시 한번 초대해 주신다면 아름답고 맛있는 요리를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정말 셰프님 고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요리하신 장면이나 이런 것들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찍어서 26일까지입니다. 26일 토요일까지 밴드에 올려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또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셰프님, 그럼 이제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드리도록 할까요? 자, 인사드릴게요. 자, 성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